자, 페널티 박스 부근입니다.
부산으로서는 짜릿한 승리, 충주 입장에선 땅을 치고 아쉬워할 만한 경기였습니다.
자, 차차로 달려가는데요. 차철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아, 살짝 떴습니다. 김동우.
빨리 해결해줘야 돼요.
당초 부산의 무난한 승리가
올라와야 돼요.
자, 한번 방향 돌려놓고 자, 오른발 크로스.
예상됐던 이 경기는 충주가 의외로 매서운 공격을 가하면서 박빙의 양상으로 전개됐습니다.
다시 한번 휘쪽에서 한번에 슛! 빗나갑니다.
충주는 전반 중반 김학준의 슈팅이 크로스바를 맞고 나오는 등 여러 차례 아쉬운 찬스를 날려보내며 부산이라는 대어를 잡겠다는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자, 부산 김영삼. 아, 지금 위험해요. 자, 중앙에서 그대로 슛! 아, 골대 맞았습니다. 김학준. 중앙 강진규.
부산 역시 차철호와 김경춘이 버티는 막강 공격진을 앞세워 공격을 시도했지만 득점까지 연결이 되진 않았습니다.
살짝 띄워놓고 박스 안쪽 한 번에 슛! 골키퍼 선방! 걷어냈습니다.
치열한 공방전은 경기 종료 직전까지 계속됐고 이때까지만 해도 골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코너킥 계속됐습니다. 자, 문전 띄워주고 김명근 슛! 골대 맞았습니다. 다시 한번. 예.
이때부터 부산의 막판 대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부산의 공격. 자, 크로스 문전에서 골키퍼 잡아.
후반 추가 시간이 접어들었을 무렵 충주의 파울로 페널티킥이 선언됐고 이를 박승민이 침착하게 성공시키며 부산이 먼저 앞서 나갔습니다.
자, 박승민 달려옵니다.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박승민 선제골.
박승민 해결해주네요.
4명 수비 2명이거든요.
이어서 1분 뒤 김현수의 추가골까지 나오며 순식간에 2대0으로 벌어졌고 경기는 그대로 끝이 났습니다.
자, 부산 오른쪽에서 슛! 들어갑니다. 부산의 추가골 터집니다.
아, 이게 지금 인저리 타임.
한편 강릉에서 열린 경기에서는 역대 전적에서 수원에 압도적으로 앞서 있는 강릉시청이 후반 막판 수원 조태호에게 통한의 동점골을 허용하며 승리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ONSTN 스포츠 최영민입니다.